만족한 표정. 아이, 맛있어. 냠냠. 소고기를 먹어볼까요? 어. 아이고, 맛있어. 아, 이 맛있다. 맛있다. 이번엔 사과를 좀 먹어볼까? 사과? 응. 야, 사과. 아. 왜 막, 오구 잘 먹어. 아, 냠냠. 아. 아, 맛있다. 어, 맛있다. 안 꿀까? <laughs> 응? 아니야? 응, 먹지 마. 자, 잘 먹었습니다. 엉이 흔들흔들 따라해보아요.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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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일까? 엉이 흔들흔들. 옳지, 잡았다. 세수하러 왔다가 분유 먹고 가지요. 잡아볼까? 자, 슉슉슉슉슉슉슉 이쪽으로 오세요. 어쩌. 자, 이쪽으로 와볼까? 응, 힘내. 예리야. 어. 아, 예뻐. 예리야, 이제 언니 오기 전에 우리 자야 되는데. 주세요. <laughs>
코딱지.
그 뭐야? 이건 뭐야, 머리띠야?
웃신다, 그치?
응.
아.
응. 야. <laughs>
짜파게티.
자, 개구리잖아. 예리 재밌어? 언니 봐봐. 재밌냐고요. 재밌냐고요.
예나가 또 쳐줘.
아, 언니가 또 쪄줄게요. 개울까? 개울까에 올챙이 한 마리가. 예리야, 이거 먹을 수 있으니까 예리가 직접 해보네. 예리 언니랑 같이 하자. 언니랑 같이 하자. 개울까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이거 제일 좋아하잖아. 흔들흔들 무엇일까 파란 거.
응? 만족한 표정. 아이, 맛있어. <laughs> 맛있다. 실링팬 돌아가고 있어? 냠냠냠냠냠냠. 우리 엄마는 마법의 정원사. 무엇이든 잘하게 할 수 있어요. 우리 엄마는 착한 요정. 예나 엄마 요정이야?
응.
내가 슬플 때면 나를 기쁘게 할 수 있죠. 네. 아.
저기 돼지 놈
아.
오늘 힘쓰느라 고생 많았다.
예리 이제 그만 먹을 거야? 빨리 줘. 주세요. 자, 아. 아. 아, 맛있다. 냠냠. 예리 아빠 노래 부르지? 아. 응, 응, 이상해. 노래 이상해. 맞지? 노래 이상해. 아. 아. 아.
적당히
조금.
대춘이 맛있어.
이거 다른 지방엔 있나?
대추는 다른 지방에 없을 거야.
아, 그래?
난 다 은희네보다 대춘이 나은 것 같아.
맛있다. 근데 은희네가 좀 더 진한 국물면서 이게 좀 뭐라 해야 되지?
맛있지?
어?
맛있지?
응.
망, 망.
예리 엄마 아빠 먹고 있어. <laughs>
<laughs>
예리.
지도 배부르 그러니까.
음.
고기 같은데.
아, 진짜?
어.
그 상습범 아니야?
근데 선수만큼은 원래.
예리야. 너 먹을 것 같아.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됐다, 이제 끝. 끝.
끝, 끝, 한번 해.
응, 끝.
아, 속이 이거
오늘 입맛에.
<laughs>
일로 일로 와.
응, 먹으면 우리 거 없어지잖아.
왜 우리 거야? 엄마는 가족 아니야?
아빠 딸기 한 번만 먹으면 안 될까?
안 돼.
아빠 이거 아빠 하얀 거 먹게 해줄게.
줘라.
봐봐.
나는
서로 한 번씩 바꿔 먹으면 안 될까?
응.
어, 이거 맛있어. 이거 생크림 맛.
아니, 난 이거 먹고
아빠가 줬잖아. 아빠 한 번만 먹게 해줘.
<laughs> 아, 진짜?
보면서 먹어봐.
왜?
엄마 보면서 먹어.
내린 엄마 보면서 먹어.
왜? 네. 자, 밤이 드럼 드럼 뚜뚜빠 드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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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빠 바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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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럼 드럼 뚜뚜빠 드럼 드럼 뚜뚜 드럼 드럼 뚜뚜 바후 바후 바후.
우와. <laughs>
좋네.
가자, 예리야. 에이.
에이.
이. 예나 차.
예.
거기 가만히 있어.
나봐. 나봐, 얘나.
혼자 타려고 있어. 엄마.
응? 연예인도 아니면서. 가자, 이쪽으로 앞으로.
하고 먹이면 되잖아. 하고. 나 이쪽 돌아가 있어.
응.
잡아.
누구예요, 한 사람은?
요거. 못 왔어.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포장 줄 거예요.
여잔가 보네.
거기 많이 먹어라.
뭐지?
와, 아, 진짜 멋있다. 네.
예나야.
아니, 같이 가자고. 너무 달아. 예나 오늘 행복하겠네. 단 거, 단 거, 단 거.
도, 레, 미,
는 이거 간식. 엄마 숟가락.
내가 이거 옛날 이것도 또 돈으로 사 먹을 수 있는 거야, 맞지? 어? 맞아, 안 맞아? 어, 아빠 엄마가 돈 벌어야 돼, 안 벌어야 돼? 네.
오, 뭐 있어? 예리는 되게 위를 잘 보더라. 위에? 위에 뭐 있어? 위에 뭐 있어? 위에 뭐 있어? 위에 뭐 있어? 바뀌잖아. 예. 얘가 착하네.
저기 없잖아.
어, 얘 졸렸다 보다.
아이고, 미안.
자, 이제 집으로, 찾았어.
찾았어?
이제 집으로 출발하시겠습니다. 집으로.
아, 했어. 했어.
왜요? 네.
그래서 내가 아, 다 입원해서 어떻게 엄마 아빠가 다 아프면.
가지고. 까꿍. 아, 이거 예리한테 이거 해줘야지. 예리 머리가 길어졌어요. 정말 예쁜 예리 머리 길어졌어요. 머리 길어졌어. 머리 길어졌어요. 예리 머리 길어졌어요. 정말 예쁜 예리 머리 길어졌어요. 머리 길어졌어. 정말 응네 응네. 정말 예쁜 예리 머리 길어졌어요. 길어졌어. 길어졌어.
앉아.
아빠 예리 옆에 하고 싶어요.
여기 앉아.
예리 오늘 안 앉을 건데?
예리 누워 있을 건데 뭘 예리야. 얘나가 다시 아기가 돼가는데 아빠한테 또 혼나야 되나? 빨리 앉아라.
예리 데리고 올까? 예리랑 예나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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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